나는 최고의 축복을 받았어요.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셨길래 최고의 축복일까요? 바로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축복이에요. 이거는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만 받을 수 있지요? 바로 우리가 이 최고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하나님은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 자녀를 부르셨어요. 렘넌트를 부르셨어요. 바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이방인, 왕들, 전 세계를 살릴 수 있게 축복을 주셨어요. 우리 주변에 이렇게 화를 많이 내고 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 얼굴도 아주 무시무시하게 생겼지요. 혹시 자꾸 어린이집이나 학교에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때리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미움과 짜증이 가득한 얼굴을 본 적이 있나요? 그런데 진짜 이런 친구들도, 이런 아이들도 바뀔 수 있을까요? 이런 사람들도 정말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한 가지를 알아야 돼요. 그 친구들이 계속 화를 내고 짜증 낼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사탄이 있어요. 하나님을 모르고 복음을 모르니까 이렇게 꽁꽁 묶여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는 이렇게 안 좋은 일이 많아요. 아빠가 화를 자주 내거나 때리거나 그러기도 할 수 있고요. 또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자꾸 화가 쌓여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우-, 그런 친구들 만날 때 우리가 무엇을 보고 도와줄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사탄과 또 이 저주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복음을 전해줘야 되겠죠? 바울도 원래는 남을 괴롭히고 죽이고 때리고 그랬었어요. 속에 하나님이 없고 복음을 모르니까 자꾸 미운 마음이 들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복음 전한 사람이 막 싫은 거예요. 그래서 막 감옥에 가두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기도했던 사람들이 바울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기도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된 거예요. 복음을 듣게 된 거예요. 바울아, 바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리스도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바울을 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바울은 그때부터 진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는구나를 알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바울을 위해 기도해 주었던 친구가 있었어요. 바로 아나니아라는 사람이에요. 아나니아 기도하다가 내가 가서 바울을 도와줘야 되겠다. 바울, 내가 왔어요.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세요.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전 세계 후대들에게 복음 전할 전도자로 부르셨어요. 당신도 하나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가 복음을 전해주고 도와주었어요. 바울은 너무 고마웠겠죠. 나는 당신들을 또 친구들을 괴롭히고 때렸는데 진짜 나를 이렇게 도와주고 복음을 전해줘서 고마워요. 그때부터 바울에게는 전 세계 살릴 하나님의 꿈을 갖게 된 거예요. 나도 저런 사람들처럼 세계 살릴 멋진 하나님 자녀 되고 싶어. 나는 지금까지 괴롭히고 때리고 죽였는데 이제 그런 거 안 하고 사람 살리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고 싶어. 복음 전하는 사람이 될 거야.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갖게 된 거예요. 바울도 바뀌었지요? 이렇게 우리가 친구들을 위해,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거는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그때부터였어요. 바울은 나는 이제 전 세계 살릴 꿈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겠다. 나에게는 하나님이 최고의 축복을 주셨어. 바로 기도야. 기도는 보좌를 움직이는 능력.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최고의 축복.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를 했어요. 이 기도의 힘을 가지고 가니까 가보니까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 거예요. 마술사가 있는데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마술사에게 붙어있는 귀신은 떠나가라 하니까 흑암이 꺾였어요. 이렇게 하나님 자녀에게는 흑암 꺾는 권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해서 친구들과 가족들, 세계에 사탄과 흑암을 꺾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가보니까 귀신 들린 여종이 있었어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귀신 들린 여종, 그걸, 그 괴롭히는 귀신은 떠나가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치유되었어요. 그리고 이 귀신 들렸던 사람도 예수님을 믿고 바뀌었어요. 저도 이제 예수님을 믿을래요. 저도 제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래요. 멋진 성도님이 되었죠? 또 바울은 가는 곳곳마다 아이들에게도 복음을 전했어요. 회당에 가서 아이들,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만나 하나님의 꿈을 받을 수 있어요. 그건 바로 세계를 살릴 하나님의 꿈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어요. 기도해 줬어요. 그리고 복음을 전했어요. 곳곳에 많은 후대들이 살아나고 아이들이 살아나고 복음을 듣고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정말 로마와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하고 세계를 살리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어요. 지금도 바울 선생님만큼 전 세계에 많이 복음을 전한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바울이 쓴 편지들이 성경책이 되어 지금 우리에게까지도 전달되었죠. 이렇게 바울을 도와주었던 한 사람이 기도해주고 꿈을 전달해주니까 바뀌었어요. 바뀐 바울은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계를 축복으로 바꾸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에게도 주신 하나님 자녀의 보좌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내가 보좌의 능력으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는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을 받았어요. 바로 하나님 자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죠? 주의 천군과 천사가 움직여요. 사탄과 흑암이 꺾여요. 그리고 보좌의 능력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들과 가족들을 놓고 기도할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꼭 믿고 기도하기를 바래요. 그래서 꼭 기억해요. 나는 세계 살릴 최고의 축복을 받았어요. 하나님 주신 세계 살릴 꿈을 가지고 내 옆에 있는 친구들부터 기도해주고 도와줄래요. 그러면 나중에 멋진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 세계를 돕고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 주변의 친구들과 가족들, 또 많은 나라를 두고 기도하는 우리 멋진 하나님 자녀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자, 따라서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축복 주신
축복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나의
꿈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매일 기도하며
매일 기도하고
하고
보좌의 축복을
나의
그래
누리게 해주세요.
주시게
그리스도를 몰라
축복을
고통당하는
당하는
친구들과 가족들,
축복을
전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 이렇게 하면 엄마가 어떻겠나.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유, 참.
아멘.
아유.